자, 이번에 27번에 2번 볼까요? 말까요? 자, 봅시다.
2. Even if we give robots the ability to
자, 그 로봇한테 우리가 능력을 줬지만,
learn what we want, an important
자, 우리가 원하는 걸 배울, 자, 우리가 원하는 게 뭐게? 이런 거를 얘네들이 알 수 있게끔 능력을 줬어요. 그렇지만,
question remains
자, 하지만 중요한 질문이 남아있다.
that AI alone won't be able to answer.
자, AI 혼자서는, 자, Artificial Intelligence죠. 인공지능 혼자서는 답할 수 없는 질문. 이걸 꾸며주네요. 이건 관계사. 자, 그래서 로봇이 많은 능력이 있지만 이런 로봇 AI가 답할 수 없는 질문이 여전히 남아있구나.
We can make robots try to align
자, make 목적 원형이죠. 로봇이 이거 할 수 있게는 하지만,
with a person's internal values, but
자, 사람의 그 내적인 가치와 좀 맞추도록, 우리의 가치에 맞추도록, 우리 가치와 좀 이렇게 같이 부합되도록 시킬 수는 있지만,
there's more than one person involved here.
자, 문제는 이제 한 사람인데 실제로는 관련된 거는 한 사람이 아니다는 거죠. AI가. 그렇죠.
The robot has an end user,
로봇에서는 최종 사용자가 있는데 아마 이제 몇 명이겠지만
or perhaps a few, like a personal robot caring for a family,
뭐 예를 들면 가족을 돌보는 로봇,
a car driving a few passengers to different destinations,
몇 명을 그 뭐냐 그 서로 다른 목적지로 데려가는 차,
or an office assistant for an entire team.
아니면은 팀을 돌보는 뭐 이런 거. 그래서 각각이 보면은 뭐 이렇게 몇 명 정도 되죠. 이렇게 좀 몇 명 정도 되는 end user가 있다.
It has a designer, or perhaps a few,
또 어디 갔어? 디자인 어디 갔니? 또 디자이너도 있다. 뭐 이렇게 몇 명 안 되지만.
and it interacts with society.
그리고 이렇게 사회와 interact 교류도 한다.
The autonomous car shares the
예를 들면 자동 그 인공지능 같은 차들, 자동으로 가는 차들,
road with
도로를 자, 이런 거와 같이 공유도 한다.
pedestrians, human-driven
그렇죠? 상호작용, 사회 상호작용 한 예로 이게 그 저 뭐야 보행자와 인간이 끄는 차,
vehicles, and other autonomous cars.
다른 자동차 이런 것들과 같이 도로를 공유한다.
How to combine these people's values
자, 어떻게 이 사람들의 가치를 통합하느냐, 합치느냐 하는 것은 이런 것들이, 즉 이런 가치들이 in conflict, 충돌이 될 때, 그죠?
when they might be in conflict
자, 그게 important problem, 문제다.
is an important problem we need to solve.
우리가 풀.
자, 그러니까 이렇게 되네요. 자, AI한테 능력은 줬어. 우리가 원하는 거, 우리가 원하는 가치, 우리의 기준 이런 걸 알려줬는데 아직도 AI가 답을 못하는 게 있다. 뭐 한 명이나 여러 명 정도 뭐 이렇게 좀 소수는 잘하지만 이런 것들이 다 통합된 그 환경 속에서는 AI가 뭘 어떻게 판단해야 될지를 모른다 하는 거죠. 자, 뭐 예를 들면은 여기 AI가 있을 적에 여기 한 명이 쓰러져서 119에 실려갈 절체절명의 위기, CPR 해야 돼. 그런 한 명이 있고 반대편에서는 트럭이 막 덮쳐오고 있어. 그걸 모르고. 그리고 또 강아지 한 마리랑 노인네 한 마리랑 그 이거 무슨 dog이라고 그래? 그 저 이게 그 안내견을 끌고 간 이렇게 따라가는 그 할아버지 할머니 지팡이 든 할머니 그리고 유치원생들 그 다음에 막 여러 가지 차들 이렇게 얽혀져 있는 상황에서 누굴 먼저 구하고 어떤 가치를 발휘하냐 이런 걸 모른다는 얘기가 이 글의 주된 내용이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쯤 읽었을 때 봤을 때 답은 로봇을 이용하는 것이 효율적인 분쟁의 조정자다가 아니라 조정자가 될 수가 없다는 얘기고, 곧 우리는 AI 뭐 안내가 필요하다. 너나 안내받아. 자, 그 다음에 무슨 요소가 이런 부정적인 태도, 로봇의 부정적인 태도가 어떤 요소가 영향을 주느냐. 우리 로봇에서 부정적인 것을 가지고 있다. 뭐 그런 어감이 좀 있지만은 요소들도 아니고 끽해야 하나밖에 없죠. 좀 종합 판단이 안 된다라는 거. 그런 거 정도지 이렇게 여러 가지 없고. 그 다음에 로봇은 가치를 이렇게 조정, 맞추는 거에 의사결정을 할 수 없다. 이게 답이겠네. 자, 그럼 나머지는 다 버리고, 뭐 윤리, ethical problems, 윤리 문제도 아니고. 자, 그래서 나머지 거 이렇게 보면은 어떻게 이렇게 가치를 합치는가 이런 것들 충돌할 때가 중요한 문제도 우리가 해결해야 된다는 거.
AI research can give us the tools to
자, AI 연구는 우리한테 도구를 준다.
combine values
이 가치를 합치는
in any way we decide,
우리가 결정한 어떤 방법으로든 이렇게 하라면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면 저렇게 하고, 그래서 AI 연구를 통해서 AI한테 이런 가치를 합쳐서 이렇게 하라라고는 할 수는 있지만,
but can't make the necessary decision for us.
하지만 AI 연구가 우리한테 어떤 결정을 우리를 위해서 할지 이런 거는 스스로 꼭 필요한 결정은 못한다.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네요. 오케이, 여기까지.